네, 오늘도 성탄절을 끝난 이후에 또 연말연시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에게 이 새벽 기도가 시작이 되고 또 이 기도로 향하여서 하나님을 닮아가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제 말라기서를 나누고 있습니다. 사무엘상의 말씀을 다 마쳤고 말라기서의 말씀을 나누는데요. 이 말라기서의 배경은 포로기 이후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악을 행하였고 그리고 바빌론의 포로가 되어 70년 동안 예레미야 예언대로 70년 동안 바빌론에서 포로의 생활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 포로의 생활은 끔찍하고 참혹하였지만 그 기간 동안 그들은 말씀을 보았고 그리고 다시 약속을 회복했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가장 중요한 것은 회개하였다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을 그리워하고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면서 그 언약이 이루어져서 70년 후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바빌론이 멸망하고 페르시아가 새로운 제국이 되었을 때에 페르시아의 제국의 왕이었던 고레스가 칙령을 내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가 열렸던 것입니다. 고레스는 갈 때에 너희들이 성전을 다시 회복하라. 필요한 물품과 갈 수 있는 통행권을 주고 그들에게 나를 위해서 그리고 너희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 반드시 성전을 짓고 너희의 신앙을 회복하라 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구약의 고레스는요, 페르시아 왕이지만 페르시아 왕도 메시아의 그림자예요. 고레스를 통하여 하나님이 사용하셨기 때문에 이 고레스를 통하여 자유함을 주셨고 해방을 주셨기 때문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라고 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해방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구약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어떤 왕이신가를 또한 이방의 왕인 고레스를 통하여 보여줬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대로 성전을 이제 회복을 합니다. 성전을 건축은 했어요. 건축은 했는데 방해도 있었고 그 외 여러 어려움도 있었습니다만은 성전 건축을 했다라고 해서 끝난 게 아니죠. 거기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율법에 따라, 즉 말씀에 따라 예배를 정말 신령하게 영화롭게 진정하게 드렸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보니 예배를 제대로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는 거예요.
그 이유가 있었어요. 성전을 짓고 나서 그들의 꿈이 뭐였냐면, 우리 잘 되게 해주시겠지, 우리 복되게 해주시겠지, 우리 행복하게 해주시겠지. 성전만 지으면. 성전 건축이 그래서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교회 건축이지 성전 건축이 아니에요. 그리고 기도할 때도 성전이라는 말은 더 쓰면 안 됩니다. 교회라고 해야죠. 우리 신약 시대를 살아가지 구약 시대를 살아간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교회라고 해야 돼요. 어쨌든 성전을 건축한 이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제사를 드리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가장 큰 특징이 뭐죠? 성경에서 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세우셨죠? 복되게 해주려고요? 행복하게 해주려고요? 누구보다 뛰어난 민족으로 세워주기 위해서요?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선택한 이유는 그들이 예배 드리게 하기 위해서, 그들이 이 모든 민족 위에 제사장의 나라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약하고 부족한 이스라엘 백성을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라기를 통하여 1장 1절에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말씀으로 하신 경고라라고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말라기서는 짧지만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사장들이 이 성전은 건축이 되고 회복이 되었는데 제사를 드리는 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이 일이 왜 이렇게 번거로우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정말 제대로 지키려니 번거롭죠. 옷 차려입고 나오려니 번거롭죠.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라니 번거롭죠. 수요일날 나와라 번거롭죠. 주일날 번거로울 겁니다. 그런데 믿는 자에게는 이 번거로움이 아니죠. 기쁨이죠. 예배하는 게 영광이죠. 우리 같은 죄인을 의인 삼아 주셔서 특별히 수많은 자들 가운데에 예배자로 세워주신 건 영광이죠. 근데 그렇게 생각 안 하면요, 번거로운 거예요. 그냥 편하게 티셔츠 반바지 입고요, 그냥 스크린 앞에서 예배 드리면 되는 거예요. 이게 말라기입니다. 말라기 말씀 바로 그거예요. 그러면서 이 제사장은 어떤 일 했다고요? 이 일이 왜 이렇게 번거로우냐라고 말하고, 또 백성들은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으니 어떤 제물을 드리냐면요, 눈먼 것, 그리고 어그러진 것. 원래 제물은 어떻게 드려야 되죠? 점없고 흠없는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제사장부터가 번거롭다 하니 백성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율법이나 지키겠습니까? 그냥 형식은 있었던 거예요. 그냥 나와서 그냥 예배 드리는 게 뭐 내가 사람 명수 하나 채우는 게 다행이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성전은 건축되었는데 성전을 건축하는 마음은 나를 위해 건축을 한 거죠. 행복하고 즐겁고 기쁘고 복되고 잘 살면 된다.
이게 제대로 어그러지지 않으니까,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백성들은 어떤 걸 드린다고요? 성전을 지었는데요, 이 당시 실제로 흉년이 오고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정치적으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라는 이 소망, 메시아를 바랬던 것들이 다 무너졌어요. 페르시아 제국이 통치하는 건 여전했어요. 그러니 그들이 소망이 없으니 성전에 있는 것부터 소홀하게 하는 거예요. 제물을 제대로 드리지 않고 말씀을 제대로 보지 않고 거기에 따끔하게 선포해야 되고 훈계해야 될 제사장들조차도 이 똑바로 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말라기서 2장의 주제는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향해서 경고하시고 제사장을 향해서 교훈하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고 이 말씀을 우리가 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제사장은 어떤 직분이에요? 제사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직분이라는 걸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그러면 제사장 중에서 가장 큰 제사장을 뭐라 그러죠? 대제사장이라 그러는데, 대제사장은 누구만 가능하느냐? 아론의 혈통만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세습이에요, 세습. 아론의 혈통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론의 혈통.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오직 딱 한 번 지성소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제사장은 뭐 하느냐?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 이렇게 지성소로 들어가서 하나님께 회개하는 일을 하는데, 그럼 나머지 제사장들은 두 가지를 하죠. 첫 번째로 뭐 하느냐? 매일마다 상번제를 드리고, 그리고 그 성막에 있는 진설병을 날마다 바꿔줘야 돼요. 아주 신선한 떡으로 하나님께 바꿔야 됩니다. 두 번째, 성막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성막의 불이 절대로 꺼지면 안 돼요. 그리고 성막에 향이 있어요. 향을 항상 갈아 교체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날마다 교체하는 게 새롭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구약의 제사장의 제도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까요, 신약에서의 대제사장이 바뀌었어요. 사람에서 아론의 혈통으로부터 바뀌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대제사장과 동시에 바로 그분이 우리의 희생 제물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중보자가 되셔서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대제사장이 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대제사장으로 말미암아 그 희생제물 된, 그리고 예수를 믿는 누구는 새로운 직임을 받게 된 겁니다. 어떤 직임이냐 하면 왕 같은 제사장의 직임을 받은 것이죠. 왕 같은 제사장의 직임을 받은 사람을 이 세상 사람이 뭐라 부르느냐? 그리스도인이라 부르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바로 오늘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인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곧 왕 같은 제사장이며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이 땅의 사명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 예배 드리는 거예요.
물론 이 예배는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직임이 다릅니다. 목회자와 성도로 나눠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목회자와 성도가 높고 낮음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개혁교회, 즉 우리는 장로교회인데요. 장로교회의 정신은 만인 제사장설이에요. 만인 제사장설. 예수로 믿는 모든 자들은 모두가 평등하고 동등하다는 거예요. 구원에 있어서는. 그러나 그 직임이 다르다는 겁니다. 어떤 직임이 다르냐? 만약에 목사라는 직임이 있다는 것은 결국 예배를 인도하고 말씀을 선포하는 직임이죠. 그럼 성도는 뭐 하는 자들이냐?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이 교회에 섬기고 봉사하며 세상에 나아가 각자의 만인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그곳에서 복음 전하며 복음으로 살아내는 것이 바로 만인 제사장이라고 하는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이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인 제사장이라 목사든 장로건 집사건 다 똑같아요. 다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을 바로 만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때로는 예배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누군가를 통하지 않고, 천주교회는 통해야 됩니다. 사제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린 그런 게 아니라 바로 우리가 성령을 받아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성전이 되어서 우리는 언제든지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특권과 권세를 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런 입장에서 오늘 말라기서를 우리가 이해하고 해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죠. 말라기 선지자는 제사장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본문에 보면 영화롭지 못하게 하고 라고 되어 있죠. 그 말은 뭐냐면 강조입니다. 반드시 제사장들은 성전이 회복되었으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 성전을 지어놓고 제사장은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화롭지 못하게 한 거예요. 영광스럽게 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일이 번거롭냐? 제사를 왜 이렇게 번거롭게 하냐? 눈먼 제물이 와도 그냥 제사를 드리고, 저는 제물이 와도 하나님께 그냥 제사를 드리고. 그러니까 누구를 위한 제사예요? 백성들을 위한 제사였던 겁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편이 되어서 이 죄 많은 죄인들이 왔을 때에 그들을 위해서 대신 제사하는 성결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자, 그럼 다시 신약으로 돌아옵니다. 우리 시대로 돌아올게요. 이 말씀을 보고 하나님을 영화롭지 못하게 하는 것, 아니 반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 아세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진짜 영화롭게 하는 게 뭐예요? 헌금 내는 거예요? 아니면 뭐 예배 드리는 거예요? 새벽 기도 빠지지 않고 오는 거예요? 아니면 기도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여러분이 제대로 못 들은 거예요. 하나님을요, 가장 영광스럽게 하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립니다. 하나님을 가장 영광스럽게 하는 것은요, 믿는 거예요. 누구를요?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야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야 영광스럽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수를 믿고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께 영광스럽게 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배를 한다 말하지만 결국 나를 위해 예배해요. 나를 위해. 그러니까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 오직 그리스도를 위해서 믿음으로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거예요. 자, 근거를 대볼게요. 요한복음 14장 12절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셨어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그도 할 것이요, 이렇게 돼 있어요. 나를 믿는 자는, 이 먼저예요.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나를 먼저 믿는 것이 내가 하는 일도 그도 할 것이라는 거예요. 왜요? 내가 너희 안에 속하고 너희가 내 안에 속하였으니 라는 말씀이죠. 예수님과 하나 된다는 말씀이죠. 그거는 믿음밖에 없어요. 믿음으로 뭐든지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이름을 앞서고 내가 내 돈이 먼저 앞서고 내가 내 몸이 먼저 앞선다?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거는 자기가 자기를 높이려는 거지. 종교는 두 가지 종교가 있어요. 수행 종교가 있고요, 은혜 종교가 있어요. 불교는 수행 종교예요. 도 닦는 거니까. 자기가 도를 닦아서 부처님의 이 신비에 도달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은혜 종교잖아요. 우리는 믿잖아요. 우리는 노력을 안 해요. 믿어버려요. 그래서 처음부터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해요? 너는 나의 자녀다. 내가 너를 택하였다. 이걸 믿어서 우리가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정답이 나와서 하는 거지. 불교는 정답을 찾는 거예요, 사람이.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답을 미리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믿었기에 은혜로 이 모든 것을 하는 거예요. 삼권사회가 이 새벽에 나온 거 그냥 수행하는 거예요? 권사라고 해서 내가 수행하는 건가요? 아니죠. 우리 권사님이 믿음으로 은혜에 힘입어 나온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거 하는 것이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믿음에 합당한 행위를 하는 것이죠. 이거 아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똑바로 못해요. 믿음이 없으면 순종이 안 돼요. 믿음이 없으면 어거지가 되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자기 어떤 이 권사라고 하는 직분 때문에 남들 눈치 보고 내가 해야 되고 하는 내 의무가 되어서 이것도 새벽에 헌신한단 말이에요. 이거 쓰잘데기 없는 제사예요. 이거는 저는 자를 바치는 거고 어그러진 제사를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걸 잊지 마세요. 믿는 거예요, 예수를. 예수를 믿어 예배를 드린단 말이에요. 자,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저절로 순종하게 돼 있어요. 믿으면 내 생각이 없어요. 내 주장이 없어요. 내 의가 없어요. 그럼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마태복음 7장 24절인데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라고 언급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 사람이 나오죠.
여러분, 마태복음 16장에 베드로가요, 예수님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했을 때에 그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뭐라고 고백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이 고백밖에 안 했어요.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 예수는 누구인가? 예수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이끌어 주시는 믿음의 내 대상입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 여러분 7장 24절에 그 집을 반석이라 그랬죠. 예수님이 16장에 베드로에게 뭐라 그랬어요? 너는 베드로다. 너는 내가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도 베드로와 똑같아요. 천주교는 이 베드로라고 시작해서 바티칸, 그 베드로가 순교한 곳이 반석이니까 거기에 바티칸 성당이라는 큰 건축물을 짓죠. 우리 개혁교회 장로교는 어때요? 우리는 우리 믿음의 고백을 통해 우리를 교회 삼아 주신다는 말이에요. 건축이 중요한 게, 주 예수의 건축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사냐 이 말이에요. 우리가 반석 위에 주님의 교회를 믿음으로 세워가냐 이 말입니다. 이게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영화롭게 한다라는 의미예요. 이거 알고 가면 다 끝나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믿는 것. 내 믿음을 점검해 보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있다는 건 성령이 계시는 것이고, 내가 믿음이 부족하다라고 깨달았을 때는 자책감을 느끼고 내 스스로가 정죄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괴로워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음이 있으면 내 안에 보증수표가 있어요. 성령 하나님이 계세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 괴롭고 힘든 부분을 마태복음 8장, 아니 로마서 8장에 뭐라 그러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대신 간구하시니 그랬어요. 우리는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가 없어요. 믿음이 약하다 없다 누가 그런 말 합니까? 누가 내 입에서 그런 말 합니까? 사탄마귀나 그런 말 하지. 믿음이 없으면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회개하면요 새 힘 새 능력 주시는 거예요. 이걸 믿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은혜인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2절의 말씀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바로 그거예요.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있으면 그거를 마음에 새겨두어 그것을 그냥 하나님께 맡겨버린다는 말이에요. 오늘 예배하고 새벽 기도에 말씀이 들려오지 않으면 싹 다 잊어먹고요. 여러분 마음대로 살 겁니다. 아무리 그리스도인이라도. 왜? 오늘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을 대해서 얘기했죠. 이거는 구약의 말이고요. 성령이 우리에게 이 말씀하실 때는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해 여러분이 해석하셔야 돼요. 내가 과연 이렇게 썩은 제사장인가? 아니면 왕 같은 제사장인가? 오늘 말씀을 듣고 내 자신이 가슴을 치고 회개할 수 있는 성령이 나와 동행하시는가? 아니면 그냥 귀로 듣고 날려버리는가? 그거는 여러분의 믿음에 따라 달려있다는 겁니다. 한마디의 말씀이라도 진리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믿지 않는 성도들의 이 말은 뭐냐면 그냥 윤 목사가 전하는 성경 말이지 버려버려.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이 말이에요. 마음에 두라는 거예요. 마음에 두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믿으라는 말이에요. 믿음하라는 말. 그 믿게 되면 어떻게 돼요? 순종한다는 말이에요. 순종한다는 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도 지키는 자녀 교육이 있어요. 쉐마 교육이에요. 쉐마 교육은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의 말씀이에요. 거기 쉐마 교육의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 들으라 이스라엘이에요. 들으라 이스라엘. 딴 말하지 말고 딴 생각하지 말고 들어서 순종하라 이 말이에요. 사울이 첫 번째 왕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아요. 그랬더니 사무엘이 뭐라 그럽니까? 여러분과 저에게 하는 말씀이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기름이 뭐예요? 제사 드리는 거거든요. 듣고 순종하는 것이 훨씬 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다. 야고보서 1장 19절에는 우리에게 삶의 지혜를 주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게 하며 성내기도 더디하게 하라. 말하고 성내는 건 누가 잘합니까? 우리가 잘하죠. 주님 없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내 판단이 되어 내가 맞지 않으면 내가 빨리 말하죠. 그리고 빨리 성을 냅니다. 이게 하나님 영광스럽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듣기는 빨리 들어야 돼. 하나님 말씀 빨리 듣고 빨리 소화되어서 내가 말을 좀 줄이고 화를 좀 줄이고 사는 것이 복된 인생이라는 거예요. 이 지혜를 모르면 겉으로만 부자 같은 인생 살아가지 결국에 다 속은 썩고 영혼이 썩어가는 거예요. 영혼이 썩어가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3절 말씀인데 쉽게 말씀드릴게요. 너희들 제발 좀 하나님의 이름에 똥칠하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희생의 제물의 똥이라 그러잖아요. 이 희생 제물의 똥은요, 성문 바깥에다 버리는 거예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너희들이 자꾸 내 말씀을 듣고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이 희생의 똥과 같이 너도 버려버릴 거야. 여러분 잊지 마세요. 말라기는 경고입니다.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 하시겠다는 게 아니고 경고하신다는 말이에요. 돌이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 목사, 장로, 집사, 권사 이 직분을 가지고 너희들이 믿지 않고 그냥 행하는 것 버려버리겠다 이 말이에요. 30년을 그렇게 하면 소용없다 이거예요. 예수 믿고 감사하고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행하는 건 내가 받겠다. 그런데 너희들이 내가 권사가 됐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 내 주 예수의 장로니까 어쩔 수가 없어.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믿음 없이 하면 버려버리겠다. 목사로도 마찬가지야. 똑바로 하나님 앞에 믿지 아니하고 네 할 말하고 네 뜻대로 하는 것, 강단에서 자꾸 정치 얘기하고 쓸데없는 얘기하는 것, 그럼 너 버려버리겠다 이 말이에요. 이 경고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5절 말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첫 번째는 뭐냐면 신앙이 거룩하다는 의미는 하나님을 굉장히 사랑하는데 내 마음대로 하지 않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새벽에 나와 피곤하면 졸고 기도도 안 하고 가는 것, 그거 뭐예요? 그거 오지 마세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정신을 차리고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져서 믿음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죄를 회개하고 주님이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 뜻대로 하겠다고 결단하는 이 선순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우리 신앙의 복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8절에 이렇게 돼 있죠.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으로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리느라 그랬단 말이에요. 여러분, 레위의 언약이 뭐냐면 많은 가나안 지역이나 많은 이방 땅에 있는 첫 번째 이 사람들이 뭐 하냐면요, 제일 먼저 저 신에게 첫째 아들을 바칩니다. 왜? 첫 소산은 다 신의 거라고 이 인식이 돼 있기 때문에. 근데 이스라엘은 달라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느냐? 출애굽할 때에 첫 아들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말했더니, 아니야, 난 그렇게 하지 않겠어. 너희들은 너희 12지파 중에 내가 한 지파를 세울게. 그게 레위 지파예요. 레위 지파는 오직 다른 일 하지 말고 그 지파는 오직 성막과 그리고 내가 시키는 일을 감당하는 직분만 해라. 첫째 장남 대신 하나님이 지파를 세워서 구분시켜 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 레위의 언약이 지금도 유효합니다. 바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인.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바로 레위 지파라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제사장이며 레위 지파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이 가장 영광스럽게 하는 게 뭐냐? 첫 번째, 선교도 좋고 뭐 헌금도 좋고 다 좋아요. 그러나 잊지 마세요. 하나님을 우리가 영광스럽게 하는 거는 믿는 거예요. 믿는 거. 예수를 믿는 거예요. 제가 집사님들을 모아놓고 대화를 했어요. 집사님들이 먼저 하실 것은 뭐냐면 왜 집사가 되셨는가입니다. 그럼 저는 물어보겠습니다. 상권사는 왜 권사가 되셨어요? 그거 아세요? 왜 권사가 되셨어요? 여러분, 뭐 목사님이 권유하니까? 교회가 필요하다 하니까? 내가 열심히 한 것을 보고 내가 할 만하니까? 다 틀렸습니다. 여러분이 왜 권사가 되셨는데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부르셔서 한 거예요. 부르셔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에 뭐라 그랬어요? 너희가 나를 택하여 세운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에요. 소명이에요. 부르신 거예요. 그걸 믿어서 한 거예요. 여러분이 상권사회가. 그거 없이 하려니까 무조건 일만 하는 거예요. 무조건. 물론 기도도 하시지만 무조건 일하면서 내 보람과 내 어떤 경험을 통해 만족해.
여전 총권사회가 사업을 해. 돈이 많이 있어. 아, 우리가 열심히 해서, 우리가 노력해서. 아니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도록 역사하셨고 이 일을 통해 교회를 위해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임을 믿음으로 알았기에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게 좋으니까 이게 바로 권사된 직분의 이유예요. 목사된 이유, 장로된 직분의 이유라고. 그거를 모르니까, 그걸 자꾸 노력으로 생각하니까 잘 안 되면 삐지고 또 내 뜻대로 안 되면 교회 안 나오고, 그 직분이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부르심이 아닌 내가 하려고 하니까 결국 인정 욕구, 그리고 내가 받으는 축복 욕구, 내가 잘 되려고 하는 행복 욕구에 따라서 신앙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예요. 소명은 하나님이 부르셨다로 끝난 거예요. 그럼 그것을 경외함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느헤미야 9장에 보면요, 레위인들이 징계받을 때와 축복할 때에 대한 말씀이 나와 있으니까 집에 가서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 9장에 38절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죠. 이 모든 것을 돌이켜본 뒤에 우리는 언약을 굳게 세우고 그것을 글로 적으며 지도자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그 위에 뭐 했다고요? 사인했다고, 사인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며 내가 할 수 없으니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실 줄 믿습니다라고 사인했다. 오늘 이 제사장에 대한 경고가 굳이 구약에 있는 말 필요 없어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가 소명받아 부르신 그 이유는 예수님이 예수님을 믿고 믿음대로 예수님처럼 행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복된 말씀이에요. 우리 상권사회가 오늘 헌신을 하는데 이 말라기의 말씀이 따끔한 경고의 말씀과 동시에 교훈의 말씀이며 여러분이 반드시 해야 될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임을 기억하면서 또 이 말씀을 듣는 직분자들 여러분들 모두 저를 포함해서 더 나아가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유는 바로 우리를 부르셨고 예정하셨고 택하셨고 특권과 권세를 주셨다. 그 기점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그리스도의 기쁨을 위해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으로 무엇이든지 하면 하나님께서 행하여 주시고 이루어 주심을 믿는 복된 새벽을 깨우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